지금 시간은 열두 시 삼십육 분 추석 당일입니다. 오늘 새벽에 차 안 막힐 때 아침에 빨리 가려고 오늘 밤에 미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밤중에 준비 현장. 공교롭게도 애기 백 일이 딱 이번 연휴에 껴가지고 이번에 양가에서 각각 백 일 잔치도 하고 그럴 거기 때문에 이걸 챙깁니다. 당근에서 알차게 쓰고 있어요. 아주 일정이 바쁘답니다. 내일 아침 엄청 일찍 가서 원래 하던 게 묘비, 묘지를 가는 거지? 묘지에 가서 인사를 드리는데 내일 비가 올 것 같아서 아마 애기랑 저는 안에 있지 않을까. 아무튼 내일 친가로 가서 추석을 보내고 다음날 외가로 넘어갑니다. 외가에서 또 할머니가 제주도에서 오셔가지고 증조할머니죠. 나한테 할머니니까. 외가에서 하루 자, 잤다가 다음날 식당을 엄마가 또 예약하셨다 해가지고 거기서 또 백 일을 또 합니다. <laughs> 백 일이 아주 많아요. 야밤에 이게 뭔 짓이냐. 정리가 얼추 돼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자면, 먼저 지금 열심히 말리고 있는 요것, 아이고, 살까 말까 하다가 어제 급하게 당근에서 개량 한복 스타일을 구매해봤어요. 진짜 딱 지금밖에 못 입을 것 같은 사이즈 만 원에 나와서 당근에서 구매했고, 애기 옷들 반팔 두 벌이랑 긴팔 한 벌 혹시 모르니까, 그리고 턱받이, 애기용품들. 이건 아까 챙긴 그 폴라로이드고, 이거는 쪽쪽이, 쪽쪽이 소독제인데 이거 제가 모유수유를 해가지고 분유를 딱 이렇게 네 통을 가져가 볼 거거든요. 이거 액상 분유로. 그거에 대한 꼭지입니다. 바로 연결해서 쓸 수 있는. 손수건도 혹시 목욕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얘는 똥 닦는 수건이고, 나머지 뭐 가제 수건이나 이런 거 챙겼고요. 당장 쓸 수건은 이렇게 빼놨고, 이거는 아기랑 엄마랑 살균 소독제, 목욕할 수도 있어서 공중비책, 로션, 바스 챙겼고, 당장 쓸 기저귀 네 개는 이렇게 챙겼고, 혹시 몰라서 한 팩도 또 따로 챙겼어요. 이건 기저귀 가는 거, 선물 받은 거. 그리고 쪽쪽이도 쪽쪽이 두 개 챙겨가려고요. 지금 물고 있는 거 하나랑 요거랑, 그리고 물티슈. 이렇게만 하면 될 것 같은데? 빠진 거 없겠지?
깨버렸어? 채린씨, 깨버렸어? 밀린 설거지 끝. 아, 진짜 암소리다, 암소리. 다 죽이네, 다 죽여. 어우, 어우, 고마워. 다리를 잔뜩 걸렸어.
음.
애기 잘 잤어? 잘 잤어? 네. 아이고, 기분 좋아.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귀여워. 에휴, 이것도 긁었어? 에휴. 공주님이다. 공주님이네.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양말도 신을까? 글쎄요, 엄마.
예쁘다.
조금 모자는 큰 것 같죠?
얼굴이 작아서 그래요. 몸만 크고.
음, 여기는 끼는데요. <laughs> 아, 웃어.
아빠 보고 웃었거든요.
아빠 보고 웃으세요? 우리 갈까요, 채린씨?
왜 쪼꼬라고 왜 이렇게 웃기냐?
이거 한 번에 들고 내려갈 수 있을까?
와우.
아이고, 찜 밀렸죠, 찜 밀렸죠, 찜 밀렸죠. 모자는 너무 커요. 너무 커서 이거는 일단 나중에 퍼포먼스용으로 지금은 못 쓸 것 같아. 이리 그래도 그래도 기분이 괜찮아서 다행이에요. 다행이에요. 응. 미안해, 엄마가 못 봐서. 이렇게, 이렇게 해놓으면 좀 덜 찝찝하려나? 되나?
됐어?
차가 안 막히길. 지금 보고 있어? 이게 뭐야? <laughs> 손을 꼭 잡고 있습니다. 항상 이거 타면 내 손을 꼭 잡아.
무서운가 봐.
그런가?
거의 다 왔어요. 자다가 흔들려서 깼어요.
아, 할머니 좋아.
아그.
음.
아이고 이뻐 우리 강아지.
엄마 아빠 밥 먹고 올게. 좀만 기다려.
아이,
응?
시댁에 잘 넘어왔습니다. 오빠네 집은 옛날부터 명절에 산소만 들려서 인사만 하고 끝을 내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산소에 왔는데 비도 오고 날씨가 그래서 애기랑 저랑은 차에 있기로 했습니다. 이 틈에 애기도 자고 있어요. 지금 역대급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식당에 왔는데 똥을 쌌어요.
그것도 역대급입니다.
역대급 똥. 시야. 헤헤헤.
글쎄,
처참한 똥 있어요.
여기죠.
으아.
그리고 여기도 있어.
으아. 으아.
이거 큰 거 이것도.
고생했다, 고생했어. 찍어, 찍어.
너무 귀엽지 않아?
<gasps> 너무 귀여워요.
너무 예쁘지?
혜인아, 너 새 옷, 새 옷 샀어, 새 옷이.
이거 어떻게 맞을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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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나.
이건 양말 하나 선물 받은 거야.
와, 너무
응, 사서.
와, 귀여워. 아가방.
짜자잔.
짜자잔. 너무 귀여워. 찍어, 찍어, 찍어. <laughs> 찍어, 찍어. 너무 귀여워.
이름을 찍었어요.
너무 예쁘다. 보자기. 보자기? 이거 뭐라 하지?
복주머니.
복주머니. 아, 감사해요. 제일 비쌀 때 산.
<laughs> 우리 예린이 손에
맞을까? 우와.
끼워주세요. 아, 머리 아파해.
이야, 너, 너 부자다.
아, 머리 아파.
아,
머리 아파.
<laughs> 자기 얼굴인 거 아나?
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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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응? 음.
고개 돌리고 자네.
그러니까. 웃기다. 잘 자네. 슉슉슉. 잘 자고 일어났다.
아.
오. 이렇게 완전 그냥 디아이와이였어.
응. 이건 뭐야?
접시? 떡 접시? 아니, 접시 트레이. 웃긴다. 되게 허술해 보이는데 이게 사진에서는 되게 있어 보이게 나온다는 거 아니야? 슉. 잘하고 있어요. <laughs> 우와.
우와, 엄청 심한. 오, 응.
앞에다 딱 붙여 여기다. 네.
아주 미적 감각이 있어요.
아, 저건 그냥 접시야?
뭐야, 왜 이렇게 다들 솜씨가 좋은 거야? <laughs> 오, 내 등 뒤로 이렇게 잡고 있을까?
체리나 여기. 체리나 이쪽으로.
체리나.
체리나 여기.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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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앞에 봐봐.
아이고 우리 강아지 백일 축하해요.
아이고, 아이고. <laughs>
와,
체린이 백일 축하해.
축하해. 에이, 귀여워.
체리나 건강해.
아, 잘생겼어, 아주 잘생겼어.
백 일까지.
아이고.
웃겨. 어디를 보시나요? 참새야? 잘 것 같이 하더니. 근데 울진 않네, 집에서처럼. 그지?
응. 그러니까
울진 않는데 자지도 않아요.
지금 딱 목욕할 시간인데 못 넘어니까 먹으려. <laughs> 응.
궁뎅이, 궁뎅이.
야, 세나, 아빠 도와줄게. 아빠도 물론.
아.
가야 돼요. 졸려서.
아이고야. 가서 잘 자겠다.
어이 졸려서.
<laughs>
체린이 안녕. 자, 아이고.
저희는 이제 잘 자고 외가로 넘어갑니다. <laughs> 매우 언짢으신 그녀. 한복은 어제 손빨래를 했는데 다 지워졌어요. 우연히 다 말라서 입혔습니다.
하품이야 하품.
<laughs>
응.
졸려가지고 지금.
하품이야. 아이고 우감소리 봐 우감소리. 어, 할머니 집 가서 그냥 아주 귀여움을 독차지하고 왔죠. 어.
내일 드디어 백 일이야.
아니 우리 채린이 손을 이렇게 맛있게 먹어?
아, 김치 불고기는 이건 참 특이하네.
손을 이렇게 맛있게 먹어. 어, 이거 옷, 옷 이거 한번 봐봐.
응. 어, 옷.
응.
또 아가방. 우와.
응. 아가방. 한번 봐봐봐.
밖에 가서 한번.
예쁘다.
자, 몇, 몇 달이면 이제 바로.
어, 면들이 좋더라고. 이 면이 좋아 이게.
어, 그냥 바로 옷 입혀버려.
완전, 완전. 이거 몇 사이즈야? 팔십?
이거 팔십. 그러니까
애기 얼마나 빨리
딱이네.
십이 개월 이하.
어, 어, 딱이네, 딱이네.
이거 이거 안 돼.
풀어가 본다.
엄마 아빠 있을 때만 껴
안 된다.
봐봐.
그럼.
절대로 안 된다.
엄마 엄마 아빠 있을 때만 끼고
봐봐.
응.
댕겨.
너 왜 이렇게 팔목이 두껍냐?
너 작아?
네, 원래 걸, 아니 원래 걸라니까 너무 딱 맞아서 제가 조금 끝으로, 반 조금 옆으로.
끝으로 했어.
끝으로 해, 끝으로, 끝으로 해.
예.
이 집에 왜 이렇게 식구가 많아? 이?
갑자기 사람이 많아졌어? 응? 이상해?
네.
응.
건강히만 잘 크면 돼. 이.
응. 건강히만 잘 커요.
음. 건강히만 잘 크면 돼. 딸이고 아들이고 간에.
음.
음, 써는 나 생각엔 막 추울 거라는데.
그지? <laughs> 근데 땀 뻘뻘 나지?
아, 여기는 여기는 땀나고.
응, 막 땀이 뻘뻘 나. 그러면 얼굴이 엄청 빨개져.
음.
재웠습니다. 할머니가 안아주니까 눈을 막 꿈벅꿈벅하면서 자려고 하길래 제가 넘겨받아서 마저 재우고 눕혔어요. 오랜만에 안아서 재우기.
아빠 좋아.
아빠 알아.
아빠가 좋아.
아빠 알아.
음.
아빠 알아.
여섯 시 오십 분에 일어나서 수유했습니다. 어제 열두 시, 거의 열두 시가, 어구.
귀엽다.
또 개웠어, 또 개웠어. 왜 이렇게 개우지?
귀여운데 자기 손으로 막았어.
어.
천재인가?
천재래. 어제 열두 시쯤에 잤더니 오늘은 여섯 시 오십 분에 일어났어요. 보통은 한 다섯 시쯤
아이고 애기 먹지 마.
찡얼찡얼 하는데 오늘은 여섯 시 오십 분.
응, 밥 먹어.
맛있어요? 오늘은 백 일 잔치를 하러 식당에 왔습니다. 아이고 침 봐라. 아이고 침 봐라. 한숨 자면 좋았을 텐데 왜 안 잤을까나? 음. 오빠가 내린 특명은 어떻게든 애기 기분을 좋게 만들어라.
아, 여기 이제 음료 사서 들어가면, 오, 야, 여기 이쁘다.
우와. 헉, 뭐야? 어, 재채기.
아직도 해보면 재채기 하구나.
어.
집안 딱 꽂으면
꼭지만 딱 포장 매주면 돼.
어, 참.
편한 세상이야, 편한 세상.
저, 저기는 이리
네.
응. 금방 만든 건가 봐. 됐어 이제.
어? 우와, 이것도 해주셨어. 우와.
이거 우리가 보내줬어 이거.
그랬구나. 귀여워라.
빵떡한 거.
핫.
천천히 보세요. 사진 찍으면 뭐가 좀 심플한 걸 하셔도 되고 아니면 좀 화려하게 핑크 이런 것도 많이 하고.
음. 오, 핑크, 핑크로 할까요?
핑크로 할까요?
네.
네.
아, 뒤에서 누가 잡아줘야 되는 거구나.
그렇죠.
맞아, 맞아.
정면에 바라보고 있기 쉽지 않아요, 이때는.
선생님 경험이 있으시니까.
아, 오빠 웃겨줘, 웃겨줘.
카메라 한번만 봐주세요.
아빠네.
아빠네!
아, 그죠. 아빠네. 아, 그죠. 아, 그죠. 아, 그죠. 아, 그죠. 아, 그죠. 아, 그죠.
숨은 노력.
아, 귀여워. 아니, 저것도 다른 모양이야.
아버님 손가락 접으셔야 되세요.
어떡할 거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어머, 충전
걸로 바꿨어요.
야, 부, 부자다, 부자.
남았네.
손 들렀다, 손 들렀다.
손 들렀다. 손 들어 누워.
들어 누워야 돼.
어, 근데 기울었어요, 우리.
이 정도면 아이고야, 너 너 배 너 돌 때는 얼마나 울었는지 알아?
고생하였어. 진짜?
어, 할머니한테만 가겠다고.
어. 아이고, 돌 때면 더 클 텐데.
어, 업고만 있어서 더운데 그 칠월 십삼 일 날.
내가 한 네다섯.
안녕.
세린이 화요일에 만나요.
제리나.
모든 일정이 끝났습니다. 박수!
아빠는 지금 일을 하나 못해서 큰일입니다.
하이파이브. 일 하나도 못했지.
내일 아침에, 오늘 밤에 해놓고 내일 아침 팀장 갈 때 결제해달라고 하고.
오늘 밤에 일해야 돼? 그러면 가서 한숨 때려잤다가 해버려.
괜찮아.
나랑 같이 하자. 나도 유튜브 편집을 하겠어.
내일 아침 아, 사진 찍을 좀 마음이 그랬어.
아이고, 나도.
이렇게까지 찍어야
그니까. 넷, 사. 애기 백 일이라고 이것저것 받은 게 좀 많은데 한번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아가방. 친할머니랑 외할머니 모두 다 마치 짠 듯이 아가방에서 옷을 사주셨습니다. 이거는 친할머니 픽. 너무 귀엽죠? 특히 이거 너무 귀여워. 요렇게 세트인데 어머니가 이 모자, 산타 모자 같은 거 세트는 아닌데 같이 입으면 예쁠 것 같다고 따로 사, 사주셨어요. 이렇게 코디. 그리고 귀여운 내복 두 개. 약간 라벤더 내복이랑 뭐라고 해야 되나? 유자? 아무튼 귀여워요. 그리고 이거는 쿠팡에서 내복 입으라고. 헉, 귀엽죠? 약간 호돌호돌한 재질들이라서 지금 가을에 딱 입기가 좋아요. <laughs> 그리고 이것도 너무 귀엽죠? 이건 나중에 방에 이렇게 데코해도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친할머니가 사주신 옷이었어. 아, 또 있나? 또 있다.
짜자잔. 이건 bodysuit인데 귀여워요. 보니까. 보자. 이건 꼬모가 사준 거예요. 꼬모가. 그리고 유아 가방. 이거는 외할머니가 사준 겁니다. 여기도 노랑 색깔 내복. 너무 귀엽죠? 취향이 비슷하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두 분이. 이렇게 땡땡이 내복. 이런 건 얼마지? 가격이 안 적혀있겠지? 요거, 요거 곰돌이 세트. 너무 귀여워. 가방도 있어요. 곰돌이 가방. 바지, 기모 바지. 이거는 조금 더 겨울에 입히면 딱 되겠습니다. 이거는 엄마 친구분 주신 거예요. 이렇게 편지도 주셨어. 뭔가 인형인데 타월 같기도 하고. 인형인데 왜 이렇게 됐지? 응? 이거는 몽실이 부티카라 <laughs> 긴팔 우주복 당근이. 우주복. 어, 뭐야? 조그만 타월이랑 같이 있네. 우와. <laughs> 이거 머리띠였어. 어디서 이런 뽀짝한 것들을. 핸드메이드? 짜잔. 이건 제가 보험 든 곳에서 보내주셨대요. 음, 뭐가 많아요? 우와, 장난감? 위에는 치발기고 밑에는 딸랑인가 봐요. 토끼 모양. 음. 오, 쪽쪽이도 있다. 이거 우리 예전에 썼던 쪽쪽이랑 똑같은 건데. 아벤, 아벤트였나? 아벤느였나? 비상용으로 쓰면 좋겠다. 어, 이것도 치발기다. 음. 이런 모양의 치발기입니다. 귀여워. 어? 음, 베니르아이 실리콘볼. 이상한 냄새가 엄청 나는데? 베니르아이 회전 딸랑이 십팔 개월 이상? 한참 멀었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짜자잔! 이거는 엄마가 저를 위해서 선물해 주셨습니다. 에스티 로더 면세점에서 샀대요. 이게 스킨, 이게 로션인가 보다. 그리고 뭐 얼마 이상을 샀더니 이 파우치를 줬대요. 멋있는걸? 화려하다. 음, 각종 샘플이 들어있습니다.